자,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7페이지 2번 문제 하겠습니다. 이게 임용기출 문제인데, 임용기출 문제는 친절하잖아요. 생물에 대한 배경 지식이 워낙 남다르잖아요. 생물 뭐 전공한 사람들도 워낙 많고 해서 많이 생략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뭐 푼다 못 푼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그동안 배웠던 것들을 이용해서 이게 이해가 되면 아, 그냥 공부 잘했구나 정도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시험에 나오면 못 풀 것 같아 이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예쁜 꼬마 선충 C. elegans죠. 실제 우리 이 RNAi 실험을 여기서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RNAi 현상에 대한 실험을 한 것이다. 유전자 발현 조절에 대해서 알아본 것이다. 그래서 C. elegans 어떤 실험을 했냐면 뭐 LIN4라고 하는 micro RNA, RNAi가 있었어요. 이 RNA가 발현되면 얘가 뭐 LIN 41, 뭐 LIN 18과 같은 그 mRNA에 LIN4가 붙어서 얘네들이 유전자 발현을 저해하는 현상을 예쁜 꼬마 선충에서 많이 발견했습니다. 린, 뭐 그냥 어떤 유전자 이름이야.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래서 유전자 연구 실험, 발현 실험을 많이 했었다. 그 정도 알면 되겠습니다. 자, 예쁜 꼬마 선충의 초기 수정란에서 발현된 유전자 X를, 유전자 X라는 건 원래 예쁜 꼬마 선충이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내가 다음과 같은 cloning을 했다. 예, cloning 했다는 거 원래 없었던 거죠. 없었던. 근데 내가 만든 거야. 만든 거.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 지난번에 우리 유전자 발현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드디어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SP6 promoter에다가 유전자 X를 집어넣고 T7 promoter를 집어넣었다. 이렇게 돼 있죠. 응? 근데 이 유전자 X, 여기 좀 처음부터 여기에 좀 어렵죠. 유전자 X, 어떤 유전자야? 실제 발현 유전자야. 근데 거기서 여기서 ATG를 여기다 써줬잖아. 왼쪽에 써줬잖아. 그다음에 TGA를 여기다 써줬잖아. 근데 이거 봤더니 이 반대편도 한번 써볼까요? 반대편에 C, A, T, 반대편은 T, C, A죠. 어차피 DNA는 두 가닥으로 돼 있으니까 이 유전자의 둘 중에 하나는 비주형 가닥일 거 아니야? 되게 많지 않아. 딱 두 개 중에 하나야. 유전자 X의 지금 서열을 알려줬어. ATG 어쩌고 저쩌고 TGA거나 TCA 어쩌고 저쩌고 CAT야. 그럼 여러분 뭐 다섯 여러 가지가 존재하는, 네 가지 존재하는 5' to 3', 5' to 3' 아니면 5' to 3', 5' to 3' 이런 식으로 존재하나요?
근데 여기서 네 가지, 아니, 두 가지 케이스 중에 우리 개시 코돈은 AUG고 종결 코돈은 UGA잖아요. 그쵸? 개시 코돈은 AUG, 종결 코돈은 뭐 UAG도 가능하고 UGA도 가능하고 UAA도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 여러 가지 중에 지금 내가 가능한 케이스 중에 이 mRNA 서열은 비주형 가닥하고 동일하니까 지금 DNA로 봤을 때는 ATG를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5' to 3'로. 근데 그 ATG는 여기밖에 없잖아요. 이건 ATG 안 되고, ATG 안 되고, ATG 안 돼. 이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도 안 돼. 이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도 이렇게 안 되니까 무조건 지금 여기서 아무런 말이 없지만, 그 임용고시가 좀 어려운 거야. 아무런 말이 없지만 요게 비주형 가닥 서열이며, 그쵸? 이게 5' to 3'의 비주형 가닥 서열이다 라는 걸 유전자 X라고 했기 때문에 알아내야 한다. 이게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건 더 이야기 안 할게요. 지금 유전자 ATG 그 다음에 TGA인데 항상 5' to 3'이니까 지금 여기서 써준 ATG의 이 서열이 비주형 가닥이고 A 쪽이 5'이다. 자, 이게 맞다고 받아들일 수 있죠? 네, 맞다고 받아들일 수 있어. 그럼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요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무조건 지금 이제 유전자 X는 요거야. 이거고 이 위에 가닥이라고 그냥 쓸게요. 아래에는 요거라고 할게요. 그럼 이거를 우리가 유전자 X의 이중나선 서열을 다 알아낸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서열을 만들었는데 우리 프로모터, 이 프로모터는 지금도 나와 있지만 SP6나 T7은 원래 사람의 프로모터 아니면 예쁜 꼬마 선충의 프로모터가 아닙니다. SP6나 T7 모두 다 원핵을 감염하는 파지의 프로모터예요. 근데 우리 그거 배웠잖아. 꼭 진핵의 유전자를 꼭 진핵의 프로모터에 달아야 되는 건 아니다. 응? 그쵸? 어차피 RNA가 만들어지고 번역되는 건 모든 생물이 가지는 공통적이니까 적당히만 해놓으면 다른 종의 프로모터, 다른 유전자의 프로모터에다가 적당한 전사 종결 형태만 만들어 놓으면 무조건 전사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이제 이해할 수 있는지를 이제 나에서 물어보고 있죠. 나 과정. 자, 요거를 어떻게 했냐면 나 과정에서 XB1으로 잘랐다. X바라고 하는 자리가 여기 나와 있죠. 우리 제한효소 지도라는 걸 이제 꼭 배울 건데 제한효소 자르면 DNA 잘려요. 이중다 잘려가지고 뒤에는 이렇게 없어지는 겁니다. 없어지는 거야. 자, 그 그림을 여기다 그려놨죠. 그러면 XBA1으로 자르면 이런 형태가 될 거야. 거기다 뭘 넣었다고? SP6 중합효소를 넣었다. 자, 이건 이 파지의 중합효소니까 이 파지는 자기 자신의 프로모터에만 결합을 하겠지. 중합효소가 SP6라고 써져 있는 프로모터에 프로모터에 결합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promoter에 polymerase가 결합하면 걔가 어차피 어느 방향으로 갈지 어디서부터 전사될지 다 정해진다고 했죠. 근데 여기는 그런 정보가 정확히 없으니까 여러분 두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어. 또 어차피 전사는 지금 여기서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쵸? 근데 왼쪽으로 가면 거의 전사체가 안 나타나겠죠. 엄청 조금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것도 좀 애매한 부분인데 요거는 너무 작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아닐 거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전자 X의 발현 조절을 하는 거니까 유전자 X와 관련된 부분의 전사체가 쓰이지 않을까? 물론 이제 PT는 조금 더 정확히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전사체는 제가 지금 파란색 하이라이트 친 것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죠. 왜냐면 전사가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자, 이거는 예외 없다고 했죠. 오른쪽으로 하면 항상 polymerase는 이 파지 거라도 5' to 3'으로 전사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아까 위에 가닥이 5' to 3'이고 아래 가닥이 5' to 3' 이렇게 돼 있으니까 polymerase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그 주형 가닥은 3' to 5'으로 되어 있어야 되지. 그러니까 무조건 아래 가닥을 주형으로 할 거니까 그로부터 만들어진 전사체 A는 XmRNA랑 비슷하게 생긴 5' to 3'으로 AUG, UGA로 끝나는 RNA일 것이다. 전사체 A. 이름은 다르지만 전사체 A가 사실은 그러니까 결국에 뭐야? X 유전자의 mRNA의 서열과 비슷한 거죠. 물론 이제 여기서 다른 부분도 조금 있으니까 조금 다르지만 거의 똑같은, 거의 X mRNA 유전자 서열과 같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2번을 풀었습니다. 전사체 A는 sense RNA라는 게 X 유전자의 원래 서열로 돼 있는 mRNA 서열과 같은 것을 우리가 sense RNA라고 해. 그거의 반대를 antisense라고 하죠. 이것도 수업 시간 했죠? 전사체 A는 지금 X mRNA 똑같으니까 전사체 A는 X와 같은 sense RNA 형태다. 그래서 2번 맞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의 왼쪽이 유전자 X의 비주형 가닥의 5' 쪽인데 이것도 제가 금방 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 형태를 말하는 게, 이 프로모터, 이 재조합된 cloning 형태를 말하는 게 아니야. 그냥 이 그림에서 유전자 X의 비주형 가닥은 어느 쪽이 5' 쪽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우리 비주형 가닥 찾았죠. AUG, UGA가 있는 쪽이 비주형 가닥이고 5' 쪽은 왼쪽이었죠. 제가 1, 2번 이미 설명했습니다. 그럼 반대는 좀 더 쉽겠죠. 얘를 EcoRI로 잘라라. EcoR 자르면 여기가 잘리겠죠. SP6 promoter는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안 그려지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풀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유전자 X의 AUG, ATG, TGA는 그대로고, 그 다음에 T7 프로모터가 여기 남아있죠. T7. 여기서 글자는 정자로 썼는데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이죠. 이건 사실 거꾸로 써져 있어요. 프로모터의 방향이 원래는 반대로 되어 있어야 돼요. 저는 딱 보자마자 전공자니까 안 하는데 여러분들 모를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T7 RNA 중합 효소를 넣으면 아까랑 똑같은 논리로 얘가 이렇게 전사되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전사될 텐데 오른쪽으로 전사되는 건 너무 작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 시험에서 X 유전자와 관련이 없을 거니까 무시. 그럼 중합효소가 이렇게 그래프 이렇게 할 거다. 그러니까 이 프로모터를 원래는 180도 뒤집어서 써주는 게 좀 더 친절하긴 하지. 근데 어차피 여기서 이 실험에서 X 유전자와 관련된 거는 얘 전사체가 왼쪽으로 와서 진행되는 것밖에 없으니까 이게 5' to 3' RNA가 만들어졌으니까 그럼 주형은 얘가 5' to 3' 인 원래는 유전자 X의 비주형 가닥이라고 했던 것을 이건 지금 인위적인 상황이잖아. 그래서 얘는 이거를 주형으로 해서 이게 주형 가닥, 이 유전자 X 주형 가닥이라는 게 아니야. 주형 가닥 T7 polymerase는 얘를 주형 가닥으로 사용해서 전사를 이렇게 했으니까 전사체 B는 어떻게 만들어져요? 위에다 제가 써놨죠. 이 빨간색 하이라이트로 하겠습니다. 전사체 B는 5' to 3'으로 UCA, UCAU의 형태의 전사체가 만들어지겠죠. 전사체 A와 B는 서로가 다른 가닥을 주형으로 사용했으면 같은 부위를 사용해서 전사를 했기 때문에 전사체 A와 B는 제가 이 그림에서 점점점 그렸듯이 서로 상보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전사체 A는 원래 유전자 X의 mRNA 서열과 거의 같은 서열이고 전사체 B는 X의 안티센스 반대랑 똑같은 서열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A와 B, 그 다음에 A, B를 섞으면 둘이 상보적 결합을 하겠다라고 한 라 과정을 이해할 수 있죠. 우리 전사체 A에 대해 설명했고 제가 B 설명했고 A, B 섞은 A, B 설명했습니다. 서로 상보적 결합을 해서 얘는 이중나선 double strand RNA를 시험관에서 이미 형성한다. 제가 그냥 세포에 집어넣는 거랑 시험관에서 먼저 섞어가지고 넣는 거랑 다르다고 했어. 시험관에서 먼저 섞으면 더 이중나선의 RNA를 더 잘 형성합니다. 그런 다음에 초기에 수정란에 각각 미세 주입한다. 주입했대요. 그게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중에 하나야. 전사체 A, B, A, B를 각각 미세 주입했어. 근데 어떤 건지는 아직 네가 찾아야 돼. 순서가 없어.
근데 우리가 여기서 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probe라는 걸 쓰죠. 우리 probe란 말 처음 들어보나요? 내가 찾고 싶은 A mRNA가 예를 들어서 U, U, U야. 그러면 그거를 찾아내는 probe는 걔의 상보적이면서 서로 수소결합을 할 수 있는 형태. 그래서 만약 UUU를 찾고 싶으면 AAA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AAA. 이걸 probe라고 해요. 근데 AA에다 뭔가를 표지를 해줘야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 형광을 표시하거나 뭐 색깔을 표시하거나 방사선을 표시하는 이런 애들을 우리가 probe라고 해. 상보성을 가지면서 뭔가 표지가 되어 있는 아이들. 이런 걸 우리가 probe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마에서 mRNA가 존재하면 검은색으로 염색되도록 하는 물질이야. 근데 걔가 그 자리, in situ는 그 자리라는 뜻이고요. Hybridization은 서로 상보적 결합한다, 혼성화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서 XMR가 존재하면 검은색으로 염색되도록 하는 그런 probe는 누구랑 서열이 같아야 되겠어? 걔는 B랑 서열이 같아야 됩니다. 전사체 A, 5' AUG 어쩌고 저쩌고 UGA 3' 이게 X의 mRNA잖아. 이게 있으면 색깔을 나타내도록 하는 probe는 얘랑 상보적으로 결합해야 되니까 UCA 어쩌고 저쩌고 CAU로 돼 있으면서 방사선 표지되어 있는 것. 요거를 우리가 제가 탐침이라고 할게요. 탐침, probe. 그러면서 여기 까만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으면 얘가 상보적으로 결합했을 때 그 부위가 까맣게 나타나겠죠. 검은색이 되겠죠. 근데 걔가 시험관에서 결합하는 게 아니라 원래 그 자리에서 결합을 하는 것을 in situ. In situ. 원래 in site라는 뜻입니다. 그 자리에서 이 둘이 상보적 결합을 하는 거 우리가 hybridization, 혼성화 과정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전사체 A, 그냥 전사체 A를 세포에 넣지 않고 시험관에서 마 과정. 전사체 A는 mRNA 서열과 동일한데 거기다 마 과정에 probe를 처리하면 probe랑 mRNA 상보적 결합을 한다고 했죠? 네, 그래서 둘이 결합하면 검은색으로 나타날 거다. 그래서 probe가 어떤 형태인지 아는지 제가 물어보려고 3번을 한 겁니다. 그래서 탐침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 mRNA 상보적이니까 이 가닥은 mRNA 주형으로 사용된 주형 가닥과 서열이 유사할 것이다 라는 거 4번. 3, 4번은 이제 probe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원래 MD 기출, 아니 원래 그 임용에 나왔던 보기 드립니다. 그래서 이 위에 세 개 중에 어떤 것들이 A 혹은 AB 혹은 B를 넣은 거냐라고 했는데, 원래 이 수정란, 이 전사체, 어딨어? 초기 수정란에 원래 XMRNA가 발현된다고 위에서 알려줬죠? 위에서 알려줬어. 까먹고 있었나요? 예쁜 꼬마선 초기 수정란에서 유전자 X는 발현된다라고 가에서 설명했어. 그러니까 원래 다 여기 XMRNA가 원래 있었을 거야. 다 똑같이 처음에는.
근데 여기다 내가 지금 AB 이거 넣지 말고 바로 probe를 넣는다고 해봐. 바로 probe를 넣는다고 해봐. 그럼 XmRNA랑 얘랑 결합했으니까 어느 정도 검게 나타나겠죠. 그죠? 네. 수정란에 아무것도 넣지 않고 마과정을 수행하면 약간 정도 검게 나온다. 사실 그게 니은과 디귿의 어떤 중간 정도로 나옵니다. 중간 정도로. 그건 이제 차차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왜 그러냐면 여기서 뭐뭐뭐 중에 하나라고 했는데 거기다가 만약에 내가 A를 추가적으로 더 넣는다면 원래 XmRNA가 있는데 여기다 A, 전사체 A를 같이 집어넣으면 얘랑 상보적으로 결합할 수 있는 probe를 넣었을 때 어떻게 되겠어? 얘한테도 결합하고 얘한테도 결합하니까 가장 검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니은이 A다. 뭐뭐뭐 중에 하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를 넣으면 얘는 double strand RNA를 넣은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 RNAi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시간의 개념이 좀 빠져 있긴 한데 double strand RNA를 집어넣으면 여기서 dicer는 원래 있다고 했죠? dicer가 잘라가지고 RISC에 이 두 가닥 중에 한 가닥을 집어넣으니까 RNAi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원래가 가지고 있던 XmRNA가 다 없어지니까 요거는 RNAi에 사용된 거고 XmRNA는 RNA로 없어지니까 기역과 같은 조건에서는 mRNA가 없잖아. 그러니까 probe를 쓰면 얘가 상보적으로 결합할 수 있는 애가 하나도 없으니까 가장 흰색으로 나타나겠죠. 그래서 기역이 A 플러스 B를 주입한 결과이고요. 그럼 나머지 하나 디귿이 B를 넣은 걸일 것이다. 맞다. 그 다음에 A를 넣었을 때 더 검게 나온 니은은 A 플러스 X의 mRNA를 했을 때 나온 검은 정도니까 실제 그냥 전사체를 주입하지 않으면 그거보다는 좀 덜 검게 나올 것이다. 적어도 기역은 아닐 것이다. 그래서 디귿은 틀리다. 기역 니은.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디귿을 많이 물어봐요. 그럼 B를 넣었을 때도 RNAi가 일어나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뭐뭐뭐 중에 하나다라고 했으니까 디귿이 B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여기 XmRNA가 있는데 내가 여기다 B를 넣었어. 근데 이건 in vivo에서 넣은 거잖아. 그럼 시간이 지나면 이 XmRNA랑 B랑 서로 상보성이니까 결합해서 double strand RNA가 돼서 걔가 RNAi 현상이 나타나려고 하겠지. 근데 이거는 이 기역 동그라미 조건보다 더 느리게 RNA 현상이 나타나니까 사실 여기서 지금 요렇게 희게 보이는 부분에서 RNAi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 시간이 더 지난다면 얘도 기역처럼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뭐뭐뭐 중에 하나다라고 추론했을 때는 디귿이 B라고 추론하는 게 가장 맞아서 니은이 맞는 보기. 그래서 기역 니은, 그래서 답은 4번. 끝.